자, 이제 학익여고 시사 박준언 이과 본문 들어갑니다. 자, 이과의 본문 일입니다. Animal expressions in English. 자, 영어로 하는 동물 표현들 이렇게 되어 있네. 자, what do animal have to do with? Have to do with라고 하는 거는 관련이 있다라는 뜻이 있잖아. 그치? 관련이 있다. 자, 무슨 관련이 있을까? 그죠? What do animal, 동물들이 have to do with the English language? 자, 언어, 영어 언어와 어, 무슨 관련이 있을까? A whole lot. 엄청 많아. A lot보다 앞에 whole이 들어가니까 진짜 무진장 많아 라는 거야. 자, you will be surprised. 자, 여기 과거분사 들어갔잖아. 왜냐하면 주어인 you에 대한 보어인데 너가 놀라게 하는 게 아니라 누굴 놀라면 주, 놀, 누굴 놀래키는 게 아니라 놀라게 되는 거니까 수동의 의미로 과거분사 들어갔어. 자, to know. 알고 나면 정말 놀랄걸? Just how many English expression involve animals. 얼마나 많은, 이렇게 의문사 되겠지? 얼마나 많은 영어 표현들이 involve 동사 목적어 이렇게 들어갔지? 동물들을 포함하는가를 알게 되면 너 아마 you'll be surprised, 깜짝 놀라게 될걸? 자, consider 한번 생각해보자. Some of the fascinating ways. 자, in which animals are involved in everyday English. 자, 몇 가지 되게 멋진 흥미로운 방식들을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서도 fascinating이 뒤에 ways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면서 능동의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ing 현재 분사 능동이야. 들어갔어. 이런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보자. 어떤 방법들? In which animals are involved. 자, 동물들이 포함된 in everyday English, 일상의 영어의 동물들이 포함된 그런 방식을 한번 생각해보자. 자, 이때 in which라고 하는 거는 how라고 하는 의문사, 의문사한다. how라고 관계대명사랑 바꿔 쓸 수 있는데 여기선 안 돼. 그치? 왜냐면 선행사 way하고 how는 같이 쓸 수 없으니까. 자, 그래서 in which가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 요 다음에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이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펼쳐진다. 관계부사처럼. 자, let's begin with the basic linguistic process and analogy. 한번 요거로 한번 시작해보자. 가장 기본적인 언어적, 언어, 기본적인 언어 방식인 analogy라고 하는 거. analogy라고 하는 건 우리가 비유죠. 우리 비유로 한번 시작을 해보자.
자, analogy라고 하는 것은 is a comparison, 비교입니다. Between two things, 두 개 사이에서의 비교. 그리고 a convenient way, 아주 편리한 방식입니다. For language, 여기 의미상의 주어야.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 쓰게 되지. 아주 편리한 방식입니다. 언어가 to create new meanings, 새로운 어떤 의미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아주 편리한 방식입니다. 여기 또한 to create가 way, 편리한 방식이라고 하는 이 명사를 앞에서 수식해주는 의미로 되잖아. 그치? 새로운 의미를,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방식. 그래서 이거를 우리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그렇지. 형용사적 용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animals are usually used. 비동사 pp 지금 수동태 구문 들어갔어. 동물이라고 하는 것이 보통 되게 사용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they are familiar to everyone. Be familiar to 하면 뭐뭐에게 친숙하다, 익숙하다 이런 뜻이 있지. 자, 그들은, 그들은 즉 동물들이, 그죠? 동물들이 is are familiar to everyone. 모든과 모두에게 친숙하기 때문에 동물들이 보통 사용이 되어진다는 거야. 자, by way of 뭐뭐를 통해서 뭐뭐의 형태로 그러면 뭐냐? Through라고 하는 거지. 음, 도구가 아니라 through. 자, 뭐뭐를 통해서 이런 analogy를 통해서 비유를 통해서 동물 표현들은요, draw on the similarities 이러한 유사성을 draw 하면 끄집어낸다. drag의 의미도 있겠지. 끄집어냅니다. Between animals and humans. 자, 동물과 인간들 사이에서 어떠한 유사성 이런 것들을 끄집어냅니다. 자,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 관계대명사 묶어볼게. Who are not courageous. 이렇게 용감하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은 주어 여기 있지. are called 이렇게 불리운데 뭐라고 불리우냐면 chickens라고 불리운대. 그치? 그런데 반면에 접속사 한번 챙겨주시고 반면에 brave leader 되게 유, 어, 좀 용감한 음, 그러한 지도자들은 are said to be, are called라고 said to라고 하는 거 그냥 are called 위에 나온 대로 called 써도 되는데 지금 반복하기 싫어 바꿔놓은 거지. 자, 뭐라고 불리우냐 하면은 lion hearted라고 불리어. 그래서 좀, 음, 좀 뭐냐, 좀, 좀, 좀 용기 없고 겁쟁이들은 치킨이라 부르고, 그 다음에 좀 용기 있는 사람들 lion hearted라고 불리우고, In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에 it is not hard to see logic behind the comparison. It is not hard. 자, 여기서 보면 it은 가주어 되겠지. 가주어 되시고 to see 이하가 진주어 되는 거 체크해 주시고 그럼 진주어 이하는 is not hard, 어렵지 않다 이렇게 들어가잖아. 대부분의 경우에 보는 거야. 그러한 logic이야. Logic이라고 하는 것은 논리잖아. 논리. 어디에 있는 behind the comparison, 그 비교 뒤에 숨어 있는 논리를 보는 것은 is not hard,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chickens라고 부르고 lion hearted라고 불리우는 그 뒤에는 분명히 어떤 논리가 숨어져 있을 텐데 그 논리를 파헤쳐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런 얘기 되겠네. 그치? 자, 본문 이입니다. Animal analogies are based on close observation of animal behavior. 자, 그 논리를 파악하기 위해서 한번 살펴보자는 거지. 자, 이러한 동물에 대한 비유는 are based on, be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거하다, 기초를 두다 이런 거잖아. 보면 close observation이야. 밀접한, 자세한 observation, 관찰 이렇게 들어가지. 자세한 관찰에 근거를 둡니다. 뭐에? Of animal behavior, 동물들의 동물들 행동의 자세한 관찰에 근거를 둔대요. 자, 하지만 이렇게 들어가는 이러한 접속사 꼭 기억해 두시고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The casual observation leads to false assumption or misinterpretation gets in the way. 자, 뭐뭐라면 어떨까라고 하는 가정이 들어가는 거지. 그치? 만약에 casual observation, 위에 나온 close observation하고 지금 반대의 개념으로 봐주시면 돼요. Close observation 되게 심사숙고하는 관찰이라고 한다면 casual observation이라면 되게 가벼운 관찰이야. 그냥 겉으로 쓱 한번 훑어보는 그런 가벼운 관찰은 관찰이 lead to 어디 어디로 이끌다 이런 거잖아. 어디로 이끄냐면 거짓 assumption, assumption이라고 하는 거 가정이죠. 거짓된 그런 가정으로 이끌면 어떨까? 또는 or misinterpretation, 잘못된 해석, 그렇죠? Gets in the way 이런 것들로 이끌게 되면은 어떨까? 그치? 자, interestingly, 근데 재미있게도 this has often been the case with English animal expression. 자, 이러한 것이 그러니까 뭐냐면 위에서 casual한 observation이, 그치, 잘못된 가정이나 misinterpretation으로 이끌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고 했는데 정말 이것이 has often been the case, 이러한 사례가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야. With English uh, animal expression, 영어에서 그런 동물과 관련된 표현들에서 흔히 있어 왔다.
자, 그거에 대한 좋은 예시가 바로 crocodile tears is a good example이다 라고 얘기했어. 자, one is said to weep crocodile tears if they pretend to be sad when they are not. 자, 우리 보면 악어의 눈물이라고 해서 진정한 눈물이 아닌 정말 가짜 눈물 있잖아. 그런 눈물을 흘리는 사람한테 아이고, 악어의 눈물 흘리고 있네, 이런 말 쓰거든. 자, 요걸 보시면 one is said to, 누군가 한 사람은 이렇게 is said 말하여집니다. 일컬어집니다. 뭐라고? To weep crocodile tears, 이런 악어의 눈물을 흘리고 있다고. 언제? 이 만약에, 이 만약이라고 하는 지금 가정하는 거다, 얘들아. 음, 만약에 그들이 pretend 뭐뭐인 척하다. pretend to be sad. 자, 슬픈 척하면 어떨 때? 어, when they are not. 그들이 슬프지 않을 때. When they are not 뒤에 sad가 빠져 있겠지. 그지? 자, 앞에 이렇게 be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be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are 이렇게 나왔어. 이런 경우 많잖아. 우리 이 자리에 are not인지 aren't인지 아니면 don't인지 이 두 개 중에서 골라라 할 때 이 간단해 보이지만 은근 까다롭지. 이럴 때 앞에 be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aren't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 너희들이 선택을 할 때도 이렇게 aren't 선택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주고 넘어갈게. 자, 다음 페이지. 자, 그러한 생각은 the idea는 comes from the popular belief. 그냥 그러한 생각은, 즉 악어의 눈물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이러한 것에서 유래가 되었어. Comes from the popular belief. 아주 대중적인, 널리 알려진 그런 믿음. 어떤 믿음? That. 자, 이렇게 앞에 추상명사가 들어가고 that이 들어가게 되면 얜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고 했지. 세모 표시했고 뒷문장은 당연히 접속사니까 완전한 문장이 펼쳐질 거야. 어떠한 popular belief냐면 악어들이 weep over, weep over 운대. 자, 누구를 누구를 두고 우냐면 the prey, 먹잇감. 어떤 먹잇감? They kill, 그들이 죽인 먹잇감을 두고 슬퍼한다 라고 하는 popular belief에서 이러한 생각이 유래가 되었대. 자, 여기서 또 하나 문법 짚고 넘어가시면 the prey가 여기서 선행사가 되고 they kill 다음에 지금 목적어가 빠져 있잖아. 그러면 아, 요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빠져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가로치고 넘어갈게. 자, the fact is, 사실은 그렇대. The fact is crocodile seem to cry. Seem to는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이런 거잖아. 우리 같은 말로 고등부에서 appear라고 하는 동사로도 많이 바꿔 쓰니까 같은 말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
자, 이런 악어들은 seem to cry, 우는 것 같아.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they eat, 그들이 먹는 동안에 우는 것 같이 보여요. 하지만 this is because, 이것은 왜냐하면 얘가 우는 거는 왜냐하면 그들의 눈이 are stimulated 되어지기 때문이야. 자극받기, 그러니까 자극되어지기 때문이야. When 뭐뭐 할 때 muscles around the mouth move to eat. Muscles 근육이죠. Around the mouth 입 주위의 근육이 move 움직일 때, to eat 먹으려고 움직일 때 그들의 눈이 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들이 먹는 동안에 우는 것처럼 보이는 게 사실이라는 거지. 근데 뭐 그것 때문에 먹고 있는데 눈물을 흘려. 그래서 아, crocodile, crocodile tears 이런 단어가 유래가 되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그들의 눈물은 are only a physical response야. Physical 하면 신체적인 의 뜻이 있잖아. 그래서 그들의 눈물은 진짜 눈물이 아니라 오직, 오로지, 단지, 그치, 뭐냐면 신체적인 반응일 뿐이란 거죠. With nothing to do with, nothing to do with 뭐뭐와 상관없는. 자, 뭐와 상관없는? 그치, feelings, 감정과는 상관이 없는 그러한 신체적인 반응일 뿐이라는 거지. 그치? 자, so if you make a beeline for someone or something. 자, 만약에 if you make, 너가 지금 beeline을 하고 있어. 직선을 만들고 있어. For, beeline for someone or something. 누군가를 위해서 직선을 만들고 있다면 you go straight toward your destination. 자, 이것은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beeline for라는 하는 말이 앞에 be라고 하는 게 들어갔잖아. 벌이잖아. 벌. 그지? 여기도 지금 동물에 대한 지금 analogy가 들어간 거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you go straight toward, you go straight야. 너는 그저 직진을 할 뿐이야. Toward 뭐뭐를 향하여 너의 destination 목적지를 향해서 계속 직진을 하는 거야. 그런데 지금 어떻게 직진을 하냐면 컴마 뒤에 ing 뭐뭐 하면서라고 하는 분사죠. 음, ignoring 무시하면서 everything else 그 모든 것들 everything else along the way. 자, 그 과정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무시하면서 직진한다. 이런 뜻이 있어. 자, 예를 들어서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your mom might told you, might have told you. 저기 might have pp, may have 피피는 뭐뭐이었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인 거지. 이 자리에 만약에 또 should라든지 아니면 must 이렇게 써가지고 의미 구분하는 거 나올 수 있으니까 might have pp 들어가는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너의 엄마가 너에게 말하였을지도 몰라. 뭐라고? To make a beeline home after school. 학교 끝나고 곧장 집으로 오라고 어, 엄마가 너에게 말씀하셨을지도 몰라. 자, 또 하나 여기 나왔지만 tell이라고 하는 동사 다음에 어떻게 목적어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o 부정사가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지금 to make가 들어간 거지. 자, now you may wonder. 이제 너가 이쯤 되면 너는 궁금해 할지도 몰라. If bees really fly straight to where they want to go. 이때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음, 뭐뭐인지 아닌지의 뜻을 갖고 있는 명사적 접속사. 자, 뭐뭐인지 아닌지 정말로 얘 bees들이 벌들이 진짜로 fly straight. 자, 직선으로 날아가는지 아닌지 어디로? To where they want to go. 그들이 원하는 곳으로 정말 직선으로 날아가는지 아닌지를 궁금해 할지도 몰라. 자, the answer is 정답은 usually they do not. 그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Do not 다음에 숨어 있는 거는 fly straight 쭈쭈쭈쭈쭈쭈쭈쭈 들어가게 되는 거지. To where they want to go. 자, 마찬가지로 앞에서도 앞에서는 aren't가 나왔는데 여긴 don't가 나왔지. 여기서 don't 또는 aren't 나왔을 때 뒤에 생략된 단어들을 생각하시면서 그치? 아, aren't는 아니겠구나. 이렇게 다시 한번 짚어주고 가자. 자, are you, as you may have observed. 자, 뭐뭐 했듯이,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as 접속사고요. 너가 may have pp 또 나와서 한번 관찰했을지도 모르는 것처럼 그들은, 즉 bees들은요. Make irregular twists and turns in their flight야. Irregular, 불규칙적인 twist, 막 꼬임을 해요. 그러니까 벌이 나 생각해봐. 벌이 이렇게 일직선 날아가는 게 아니라 얘 날아갈 때 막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야. 그치? 이렇게 irregular한 twist를 해. 그리고 turns in their flight. 갑자기 가다가 슉 방향 전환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자, 그리고 그들은 종종 stop, 쉬, 멈추기도 해. To rest, 쉬기 위해서. 자, stop이라고 하는 거는 stop 다음에 to 부정사 또는 resting이라고 하는 동명사 둘 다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의미상으로 봤을 때 to rest, 그치? 쉬기 위하여, 휴식하기 위해서 잠깐 멈추기도 해. 그리고 take a long way around. 자, 기, 뭐냐, 우회하다라고 나왔는데 여기서 우회하다, 그러니까 돌아가다 뭐 이런 얘기잖아. 자, stop to rest. 그 다음에 stop To 빠져 있는 거야. Take a long way around. 이렇게 하기도 한다라는 거지. 우, 갑자기 커졌어. 자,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다른 의미로 쓰인, 다른 의미로 이런 벌들이 이렇게 행동을 한다라는 거야. 자, it is only when they return home with a load of honey that they might, uh, might they make a straight line. 자, it is only when. 자, 이럴 때는 지금 it하고, 잠깐, 빨간색이다. 파란색으로 바꾸고. It하고 that하고 동그라미 치시고 쟤는 지금 it하고 that 강조용법이야. it, that 강조용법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럴 경우에 강조되어지는 거는 요 사이에 들어간 구분이 되겠지. 그러면 니네가 해석을 할 때는 that 이하는 바로 별표다. 이렇게 들어가지. 한번 해보자. 자, 그들이 make a straight line 이렇게 일직선을 만드는 건 바로 언제뿐이다. Only when they return home. 그들이 집으로 돌아갈 때뿐이다. 뭘 가지고? With a load of honey. 한 꾸러미의 어떤 honey, 이제 꿀을 가지고 집에 돌아갈 때뿐이다. 그러니까 딴 때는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꿀 잔뜩 싣고 집에 돌아갈 때만 일직선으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지. 여기 지금 it that 강조 구문 들어가는 거 여기 해주시고 서술형 대비라고 나왔다시피 요거는 너희가 영작할 수가 있어야 될 거야. 그치? 나중에 영작까지 마무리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본문 일, 이. 학익여고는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본문이 한 과에 네 개까지밖에 없어. 지금 다른 학교는 뭐 다섯 개 further reading, 뭐 read more 해서 한 거의 여섯 개가 들어있는데 거의 삼분의 이밖에 없으니까 본문 암기 더 철저히 하고 분석 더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아. 자, 오늘은 우선 여기 본문 이 과의 본문 일, 이까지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게. 안녕.